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. 겨울철 지금 날이 좀 쌀쌀해져가지고 저도 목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어, 목이 좀 안 좋긴 한데, 일단 이런 추운 날씨에 저희가 저번에 유캠프 제품 리뷰를 했었습니다. 유캠프 유에스비로 쓰는 전기 매트를 리뷰를 했는데, 오늘은 다른 또 유명한 USB 제품 하나 갖고 왔습니다. 이름하여 글램피크라고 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글램피크에서도 유에스비로 사용한 그런 전기 매트가 있다고 해가지고 갖고 왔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과연 유캠프랑 비교했을 때 온열 효과가 어느 정도 더 뛰어난지 아니면 혹은 조금 더 안 좋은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려고 하고, 기본적으로 스펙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스펙도 하나씩 살펴보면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안에 제품이 들어있고, 제품에 대한 간단 사용 설명서랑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부분, 그리고 보관을 하는 파우치인 것 같은데, 그리고 C타입 to 유에스비 A 포트가 들어있습니다. 일단 이 제품 크기는 좀 굉장히 작습니다. 유캠프 일 인용 전기 매트에 비해서 절반 정도의 크기라고 봐주시면 되는데, 어떻게 보시면은 배랑 뭐 가슴 정도, 그러니까 등 허리까지 이렇게 상체 정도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전기 소비도 당연히 좀 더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주 묻는 질문 중에 왜 제가 느끼기엔 따뜻하지 않죠? 라고 되어 있는데, 발열 방향이 컨트롤러가 있는 방향이 발열 방향이라고 합니다. 보시면 여기 전원이 있거든요. 이쪽에 있는 부분이 발열 방향이니까 혹시 뒤집어서 쓰진 않으셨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여기서도 이백이십 볼트나 뭐 이런 제품하고 비교는 좀 하긴 어렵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제품 사용 중간에 전원이 꺼져요 라고 써 있는데, 보조 배터리의 출력이 불안정하거나 아니면 유에스비의 어떤 출력이 불안정한 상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삼만 밀리암페어 이상의 보조 배터리에서 사용을 좀 권장한다고 써 있습니다. 네, 나머지 뭐 크게 뭐 특이사항은 안 적혀 있고, 네, 지금부터 이 제품의 기본적인 스펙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글램피크 USB 전기장판 매트고, 가격은 지금 칠만 구천팔백 원으로 나와 있는데, 쿠폰 사용 시 해가지고 칠만 사천팔백 원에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에 따라서 가격이 뭐 칠만 원대 중반에서 후반대 이렇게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건 크기는 오십 센티미터 곱하기 구십 센티미터 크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무게는 삼백이십일 그램으로 마치 담요 덮는 느낌 그런 제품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색상 같은 경우에는 차콜 그레이 색깔이고 에이에스는 일 년입니다. 온도 단계가 세 단계가 있습니다. 온도 단계는 빨강색 오십오 도, 파란색 사십오 도, 초록색 삼십오 도로 그 색깔에 따라서 온도가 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따 그 부분은 직접 리뷰를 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소비 전력 같은 경우에는 십 와트고 일만 암페어 배터리 기준으로는 빨간불로 사용 시에는 두 시간 삼십 분, 파란불로 사용 시에는 다섯 시간, 초록불로 사용 시에는 일곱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좀 특이사항 중에 washable 제품인데, 중요한 거는 건조기까지도 가능하다고 써 있습니다. 그리고 사 세대 탄소 그래핀 매트고 열선이 없는 면 발열체라고 써 있는데, 제가 이 부분은 좀 솔직히 뭐 전문적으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기본적으로 파워 뱅크로 먼저 동작을 시켜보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보시면은 저희 제품이 오 볼트 이 점 사 암페어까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십 와트까지 소비 전력이라고 했기 때문에 오 볼트 곱하기 이 암페어가 아마 max 전력인데 이 점 사 암페어 포트니까 충분히 가능할 거라 보고요. 그래서 동작을 눌러보면은 자, 이 상태에서 전원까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캠프의 발열 테스트처럼 한번 서로 덮어가지고 발열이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십 분 정도 저희가 동작을 했습니다. 가장 높은 온도가 오십사 점 구 도까지 나오고 한 사십 도대가 나오는데 실제로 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실제로 손을 넣어보면은 좀 아쉬운 게 지금 저희가 이거 반에 접은 상태거든요. 반에 접어서 이제 온열감 테스트 하는 건데 이만큼의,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봤을 때 U자 형태로 보면은 이 테두리 부분이 전체적으로 따뜻한 감이 하나도 없습니다. 제가 손을 이만큼 벌렸다고 치면 요만큼은 온열감이 없고 요 기준으로 하면 요렇게 온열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굉장히 음, 차이가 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, 여기서 솔직하게 찍으면은 요 가장 가운데 부분, 지금 반으로 접었을 때 중심 부분이죠. 온도가 이십사 도, 육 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안쪽 지금 찍어도 반 접힌 부분도 지금 역시 이십칠 도 정도 나옵니다. 지금 이 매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딱 요 정도 부분, 제 손바닥으로 이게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요 손바닥 요 정도 부분이 제일 따뜻합니다. 요렇게가 여기가 지금 사십육 도. 그러니까 이 범위가 좀 좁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. 따뜻한 건 확실히 따뜻한데 요렇게 지금 동그란 부분 손바닥 정도 두 개 면만 지금 따뜻하지 그 외의 부분은 사실 그렇게 따뜻한 감이 많지가 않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포인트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주변 부분은 그렇게 따뜻하진 않다. 근데 뭐 당연히 십 와트 정도 지금 소요되고 있는데 구 와트 정도 나가고 있죠. 구 와트 정도 나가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타협을 하셔야 됩니다. 전기도 적게 쓰는데 나는 요 정도만 따뜻해도 만족한다라고 하면은 이 제품을 쓰는 거고, 그게 아니면은 사실 그 더 위에 제품들이 많으니까 그런 제품들 써야겠죠. 비교하자면 유캠프 제품을 쓰거나 어쨌든 요 정도 나온다가 될 것 같고, 두 시간 정도 동작했을 때 어, 느껴지는 온도, 그리고 실제로 찍었을 때 온도랑 그리고 몇 퍼센트 정도 소비가 되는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저희가 테스트를 완료를 했는데 어, 한 두 시간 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. 두 시간 딱 맞춰서 하고 싶었는데 저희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조금 시간이 좀 지났고, 보시면은 시간 계산 자체가 지금 오십삼 시간 남아있는데 구십이 퍼센트 오십삼 시간이니까 대충 한 시간당 뭐 이 퍼센트 정도 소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두 시간 지났는데 지금 약 이 퍼센트 정도씩 소비가 돼가지고 총 사 퍼센트 소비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온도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열선 부분을 찍으니까 최고 온도 오십삼 도에 약 삼십구 도 정도, 사십 도 정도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되면은 어, 비록 아까 말씀드렸던 단점들은 있지만 그래도 따뜻한 거 아니냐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만졌을 때도 확실히 오십삼 도이기 때문에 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전기 매트로 쓰기엔 좀 애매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예를 들면 아기가 작거나 아니면은 그냥 등이나 허리 쪽으로도 충분히 그걸로도 만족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
네, 이번에 보조 배터리를 갖고 왔습니다. 보조 배터리는 저번에 실험과 동일하게 이만 밀리암페어 제품을 준비를 했고요. 백 퍼센트 충전된 상태에서 약 한 시간 정도 동작했을 때 어느 정도 전력이 소비되는지를 보려고 합니다. 제일 강한 강단계로 틀 거고요. 저 지금 바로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한 시간 정도 보조 배터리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퍼센테이지를 보시면은 팔십삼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. 한 시간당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만 밀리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로 계산했을 때 그 여섯 시간 정도는 동작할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는데, 지금은 이게 제일 강한 단계로 틀어놨지만 강한 단계가 아닌 중단계 정도면은 충분히 하룻밤 정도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온도가 중요한데, 제가 이전 실험을 하고 침낭을 다시 뺐다가 좀 낮춘 상태로 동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십사 도가 나오는 지점도 있습니다. 평균적으로 따뜻한 부분은 사십 도 중후반대에서 오십 도까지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전에 설명드렸던 유캠프보다 훨씬 온도가 높게 나오고, 제가 느끼는 감은 그렇게 엄청 뜨겁다는 아니지만 이 스팟 스팟 네 군데의 스팟이 모두 다 사십 도 이상 올라가는 거 보니까 그래도 제가 처음에 했을 때 이게 고루고루 따뜻하지 않다라고 했지만 그것을 커버할 정도로 온열 기능은 확실히 좀 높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글램피크의 USB 전기장판 매트를 리뷰를 했습니다. 어, 유에스비로 동작했을 때 사실 저희는 이제 기존까지 많은 테스트들이 십이 볼트나 에이씨로 동작했기 때문에 아, 유에스비라는 게 뭐 사실 뭐 얼마나 따뜻해봐야 얼마나 따뜻하겠어 라고 했는데, 오늘 실험에서 좀 놀랐던 거는 거의 사상 최초로 사십 도, 오십 도까지 넘어가는 매트의 온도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전기를 많이 쓸 수 없는 환경이나 아니면은 좀 체구가 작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USB 전기 매트로도 충분히 겨울을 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